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쌤투타일러인가요?
스포츠센터죠?
네, 스포츠센터의 쌤입니다.
로우 타일러고요.
네네.
오늘은 저기 누구야? 김병만이란다.
김병현.
아, 김병현 말고요. 아, 그 선수 이름 뭐죠? 김호성.
아, 김하성.
김하성 선수? 아, 이름이 자꾸 헷갈리네요.
아, 네네네.
김하성 선수가 이적했어요.
아, 맞습니다.
쥐도새도 모르게.
맞습니다.
템파베이 레이스로.
맞습니다.
템파베이 레이스로 이적을 했고요.
네네네.
요게 이제 최근에 이슈가 뭐 잘 안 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김혜성 선수가 다저스 계약한 게 좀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았고, 이게 사실 지금 시점 자체가, 계약이 발표된 시점 자체가 1월 말이었거든요.
그렇죠.
거의 1월 말이면은 웬만한 구단의 그 스토브리그는 다 끝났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미아가 될 수도 있었는데 되게 그러니까 계약한 것 자체가 저는 성공이다 라고 일단 생각은 합니다.
맞아요.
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사실 작년까지만 <clears throat> 초반에도 굉장히 잘 나갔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김하성 선수가 좀 훌륭하게 되게 잘 나가고 있었고, 심지어는 이제 이정후 선수와 함께 뛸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템파베이에 가게 됐고, 이 선수가 이 팀이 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럼요. 네. 이정후 선수. 맞아요. 네. 네.
사실 템파베이 레이스 이번에 저는 야구 잘 안 보니까요.
아, 그래요? 네네네.
메이저리그 잘 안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동부리그에 속한 팀이고요.
네.
경기를 뭐 뉴욕 양키즈라든지 이런 팀들과 뛰는.
네. 메이저리그가 두 개의 리그로 나뉩니다.
그렇죠.
아메리칸 리그와 내셔널 리그로 나뉘는데, 그래서 그 각각의 리그마다 세 개의 지구가 있어요.
네. 네.
서부, 중부, 동부. 그러니까 서부, 중부, 동부, 서부, 중부, 동부 이렇게 총 6개의 지구가 있는 건데, 그 템파베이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칸 리그의 동부 지구에 속해 있는, 예, 흔히 R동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총 6개로. 네. 그렇죠. 네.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은 거기 속해 있는 팀들이 다 셉니다. 뉴욕 양키스, 보스턴 레드삭스, 토론토 블루제이스, 템파베이 레이스, 또 한 군데 어디죠?
그렇죠.
한 군데 더 있는데.
뭐 있긴 하긴데, 그 템파베이 레이스는 약간 그 말씀하셨던 팀들과는 결이 좀 살짝 미들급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네네네. 다르죠. 스몰 마켓 팀이죠, 대표적인.
네, 스몰 마켓 팀인 거고, 해도 어쨌든 굉장히 좋은 뭐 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계약 조건으로 넘어가게 됐고요.
네네.
좀 찾아보니까 여기에 사실 최지만 선수가 4년을 뛰었어요.
뛰었었어요. 맞아요. 네.
여기서만.
네네.
그 최지만 선수 사실 저 이번에 처음 들어봤거든요.
아, 이름을요? <laughs> 저거 야구를 안 보시는군요.
예.
네.
사실 이분 찾아보니까 마이너리그에서 메이저리그로 가신 분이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안 뛰고.
맞아요. 직접 진출하셨고, 군대가 면제라고 해요.
아, 네.
사유가 밝혀지진 않았지만. 네, 그래서 군 문제는 해결이 되신 걸로 알고 있고.
굉장한 저지맨입니다.
맞아요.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에 계셨고요.
맞아요.
뉴욕 양키즈, 밀워키 브루어스 계시다가 템파베이 레이스에서 총 4년, 2018년부터 2022년 5개 시즌.
그 메이저리그의 룰 5 드래프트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 우리나라로 치면은 그 2차 드래프트 제가 방송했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2군 선수들 대상으로 한번 더 기회 주려고 그 40인 보호 선수 이외에 뽑아가는 제도가 있는데 미국에도 비슷한 제도가 있거든요.
네. 음. 네.
사실 우리나라 2차 드래프트가 그 말씀드린 룰 5 드래프트를 벤치마킹한 제도인데 미국도 똑같아요.
네.
약간 유망주들 대상으로 너네가 안 쓸 거면 우리가 뽑아가겠다.
음.
대신 뽑아간 선수는 무조건 메이저리그 데뷔를 시켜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최지만 선수가 그 룰 5 드래프트로 템파베이 레이스로 가면서 데뷔를 하게 된 거죠.
음.
템파베이 레이스.
아, 그 전까지 다 2군에 있었어요?
맞아요. 네, 데뷔를 못했었죠.
밀워키 브루어스까지는?
네네네.
그럼 지금 피츠버그 파이리츠 2023년 이적을 했다가 그 똑같은 해 샌디에고 파드리스로 이적을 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사실상 저기 누구야, 김하성 선수랑 같은 팀에 있었던 거죠.
그쵸.
한 23년, 24년까지 있었으니까.
네네.
그래서 굉장히 저는 놀란 게, 이런 메이저리그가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왜 이제 저기가 안 됐을까?
네.
참 보니까 좀 이제 안 좋은 소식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뒤쪽으로.
맞아요, 맞아요.
약물 복용 쪽이 있어서 그런 쪽으로 해서 좀 이슈가 됐던 적이 있어서 라기보다는 뭐 실력 아닌가?
맞아요. 네. 네. 결국 그러죠. 데뷔를 못했, 말씀드렸듯이 데뷔를 한 게 결국 템파베이 레이스에서 데뷔를 한 거니까 그 전까지는 마이너리그 생활을 했던 거거든요.
음, 그렇죠.
네.
어쨌든 찾다 보니까 이 선수가 나와서 그 얘기를 드렸고요. 김하성 선수가 그렇게 이적을 했다는 소식이
제가 좀 덧붙이자면은 아마 2년 3,900만 불인가? 그 정도의 계약을 했을 거예요.
네, 네,
지금 정확한 액수 잠시만요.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 네, 다시 말씀 다시 하겠습니다.
2년 2,900만 달러.
그래서 김하성 선수 올해 계약 조건이 2년에 2,900만 불이에요.
네,
근데 이게 사실 상당히 아쉬운 조건이거든요.
음,
왜냐하면은 24년 그 부상 오기 전에 김하성 선수가 사실 곤두박질 치게 된 거는 5월 달에 어깨 부상을 당해서예요.
맞습니다.
어깨 부상을 당하면서 이제 완전히 시즌 아웃이 돼버렸고, 심지어 올해 그러니까 2025년에도 시즌 개막 때 복귀를 못해요.
음, 네,
5월이나 돼야 복귀가 가능하고, 그리고 김하성 선수의 포지션 자체가 이제 유틸리티 플레이어라고 해서 유격수, 2루수, 3루수, 내야에서 이제 좀 송구가 중요시 되는 포지션에서 뛰는 선수고, 또 김하성 선수의 강점은 사실 수비력이라고 인정을 받거든요.
음, 네,
그래서 실제로 메이저리그에서 골든글러브는 완전히 그 수비 쪽 파트인데 골든글러브를 수상할 정도였으니까 한마디로 좀 수비형 유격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런 선수가 어깨 부상을 당했다.
음, 네, 음,
송구 능력에 의심이 갈 수밖에 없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깨, 그리고 사실 야구 선수에게 어깨 부상은 뭐 투수나 야수를 막론하고 굉장히 크리티컬한 부상으로 인지가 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부상 이력에 대한 아마 그 의구심이 계약이 못 이어지지 않았나.
그렇죠.
그래서 최대 아마 1억 불까지 계약도 바라봤었던 것 같아요.
1억 불.
네, 그러니까 연도 한 5년에 1억 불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장기 계약을 하면서 총액 1억 불 이상의 계약을 아마 타내지 않을까라는 게 중론이었는데 작년에 그 어깨 부상 하나가 완전히 망쳐버린 거고.
오, 네. 네. 아,
그래서 그렇게 되면 선수 입장에서 취할 수 있는 전략은 사실 단기간에 계약을 가져가서 내가 건재하다라는 걸 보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장기 계약을 이끌어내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상대적으로 좀 짧은 계약 기간, 아마 1년, 2년에 2,900만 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두 번째 해는 아마 옵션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선수가 원하면은 opt-out이라고 해서 이제 다시 FA 시장을 나갈 수 있는 권리가 포함된 계약으로 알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김하성 선수 입장에서는 올해 5월에 복귀를 해가지고 템파베이 레이스에서 내가 아직 건재하다, 부상 부위 문제 없다라는 거를 이번 시즌 풀타임으로 보여준 다음에 이제 이번 시즌 후에 다시 한번 또 대박 계약을 노리지 않을까라는 전략이지 않나 싶습니다.
음, 그렇죠.
네.
95년생이에요?
어리죠, 아직.
네, 아직 만으로 치면 29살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 말씀하신 대로 누구의 의중으로 2년 계약을 맺었는지 모르겠지만 선수의 의중이었다.
네.
그러면 말한 대로 이제 자신 복귀해서 부상 이겨내고 복귀해서 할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계약을 맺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니면 또 이제 구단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부상 선수를 수도 없이 봐왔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부상 때문에 진 별들이 많아요.
맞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가고 싶었던 게 서로 맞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근데 이게 절대적으로 봤을 때 2년 2,900만 불이 이제 김하성 선수의 기대에 낮은 액수긴 하지만 사실 말씀드렸듯이 템파베이 레이스는 스몰 마켓 구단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이적료를 쓴 게 구단 야수 역대 최고의 계약입니다, 지금.
그렇죠. 그렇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 얘기 읽었어요.
구단 역대 계약이기 때문에 템파베이 입장에서는 김하성 선수한테 어느 정도의 기대를 걸고 있다라는 거를 명확하게 보여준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템파베이의 로또가 될 수도 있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보통 스몰 마켓 팀이 잘하는 선수를 보내고 이제 여러 선수 다시 영입하는 걸로 해서 키워서 다시 보내고 이런 식으로 팀을 꾸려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만약에 그 김하성 선수가 올 시즌 만약에 정말 최고의 성적을 보여줘서 이번 시즌 후에 다시 내가 opt-out으로 FA 시장에 나가겠다라고 하면은 템파베이 입장에서도 옵션이 많아져요.
그렇죠.
왜냐하면 FA 시장에 나간다고 하는 선수에게는 qualifying offer라는 거를 제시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아마 연봉 상위 30 이내 평균치 뭐 대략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금액을 제시를 하고 대략 한 1,500만 불 뭐 그 정도 되거든요.
어, 네,
1년에. 그래서 그 금액 이상을 제시를 하고 만약에 그 선수가 qualifying offer를 받지 않고 시장에 나가게 된다면은 그 김하성 선수가 이적하는 팀으로부터 보상 선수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스몰 마켓 팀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유망주 선수를 영입을 해가지고 이 선수를 키운 다음에 그 다시 트레이드를 해가지고 또 계속 이런 약간 과거에 오클랜드 어슬레틱스처럼 그런 소위 말해 선수 장사를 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육성 장사를.
그렇죠.
네.
그 선수는 선수대로 잘 돼서 좋고 팀은 팀대로 어떻게 보면 이득을 남기고 플러스로 선수까지 데려올 수 있다면 이거만큼 뭐 속된 말로 남는 장사가 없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김하성 선수에게는 올 시즌이 정말 어느 해보다도 중요한 시즌이 되지 않을까.
매 시즌이 중요하긴 한데 올해는 작년만큼의 퍼포먼스만 보여준다고 한다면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얘기죠.
특히나. 네, 네. 그렇죠.
다시 1억 달러의 뭐 4년 계약도 충분히 가능한 나이.
그렇죠. 4, 5년, 5년 이상의 1억 불 이상의 계약.
그렇죠.
네.
왜냐하면 30 중반까지 뭐 30 초반에서 30 중반까지면 선수가 한창 이제 뭐 물에 오를 나이니까.
맞습니다. 요즘은 좀, 네, 선수 생활이 길어져서 한 30대 중후반까지도 선수 생활을 다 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게 하고 또 이제 한국 와주면
그러면 또 키움 히어로즈에서 난리가 나겠죠. 지금 키움 히어로즈 소속의 선수였으니까 돌아오면은 무조건 거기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또 그때쯤 되면은 또 이제 이정후 선수가 돌아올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아무도 모릅니다. 그건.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김하성 선수가 조금 잘 됐었으면 좋았겠는데 좀 안타깝진 애매해요.
네. 안타까운 일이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기대에 비해 조금 좀 안타까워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뭐 선수 입장에서 인터뷰를 읽어보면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네. 네.
지금 많이 좋아졌다고 하고 뭐 5월 복귀라고 하셨지만 그전 복귀도 가능하면 뭐 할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하겠죠. 네.
그래서 김하성 선수가 올해는 좀 잘 되셔서 더 좋은 계약을 따낼 수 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계약을 따낸 것 자체가 지금 일단은 성공적이라고 봐야 되는 게 스프링 캠프 시작하고 나면은 모든 팀의 선수 구성이 끝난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계약이 정말 계속 미뤄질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은 진짜 낙동강 오리알처럼 소위 팀 없는 무적 상태로 그런 훈련도 재활훈련도 혼자 해야 되고 내가 다 나오면 뭐 합니까?
그렇죠.
뛸 팀이 있어야지.
맞아요.
네, 그런 면에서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말씀드렸듯이 윈윈인 계약이 아닌가라는 싶습니다. 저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도 화이팅 하시고요.
네.
메이저리그에서 살아남는 또 다른 선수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스포츠센터 방송 매주 목요일마다 쌤투타일러 팟빵 오디오 채널에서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도 영상 콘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